안녕하세요. 안도리의 봄이 엄니입니다. 네, 오늘부터 여러분이 놓치고 지나가는 육아 정보들, 소식들을 모아서 알려드릴 텐데요. 꼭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겁니다. 네, 첫 번째 소식은 안전교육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태원 참사 이후에 안전교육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아주 뜨겁죠. 특히 우리 아이들은 언제든 안전사고를 당할 위험이 있고 방어 능력 역시 취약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안전하게 보호를 해야 합니다. 네, 이비에스는 지난 삼 일부터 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유아 어린이들의 안전교육을 위한 융복합 컨텐츠 번개맨과 안전맨을 방영하고 있습니다. 유아나 어린이들이 바이러스, 화재, 또 괴롭힘, 식품 안전 등 다양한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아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저도 아이 네 살짜리 아이를 키우는데요. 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 안전교육을 정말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정말 아차하는 순간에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항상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무엇보다도 부모님들이 휴대폰을 보는 그 잠깐 그 찰나 때문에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별히 조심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은 아이 셋 아닌 둘 낳으면 다자녀 가구로 해준다는 정부의 지원 방안 소식입니다. 네, 정부의 다자녀 기준이 세 명에서 두 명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는 다자녀 가구 지원 기준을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완화하고 생활 밀착형 서비스 개발 등 체감도 높은 다자녀 지원 방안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혹시 아이가 두 명이어서 지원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부모님들은 이 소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지원 방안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 소식입니다. 산후조리원에서 신생아 열한 명이 호흡기세포 융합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경기 남부 한 산후조리원에서 신생아 열한 명이 폐렴으로 발전할 수 있는 호흡기세포 융합 바이러스에 집단 감염됐습니다. 십오 일 경기도에 따르면 경기도 한 산후조리원에서 십일월 초 증상을 보이던 신생아 두 명이 지난 십 일과 십일 일 각각 확진 판정을 받았고요. 추가 역학조사에서 십사 일 신생아 아홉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 정말 이 소식이 너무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저 역시도 이 아이를 낳은 시점이 코로나십구가 심한 시점이어서 산후조리원을 가는 게 맞을까 아닐까 사실 고민을 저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뭔가 케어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조리원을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산후조리원을 선택할 때 비용, 위치, 서비스, 또 마사지 등등 이런 게 다 중요하지만요. 사실은 실제로 아이를 돌봐주시는 분들이 몇 분 정도 계시고 또 몇 명의 아이들이 그 같은 저희 아이가 있는 방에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산모를 위한 모든 서비스나 이런 부분들도 참 중요하지만 역시나 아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돌봐줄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무엇보다 아이들을 위한 또 아이 중심인 조리원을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 중부여성발전센터가 여성 취업자 및 구직자 간 네트워킹을 도모하는 이천이십이 재직자 간담회 수고해서 파티를 열었습니다. 박성아 서울시 중부여성발전센터 센터장은 경력단절 여성이 어렵게 취업에 성공하더라도 적응을 하지 못해서 퇴사하는 경우가 많다면서 경력단절 여성의 고용 유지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지원이 필요하지만 그중 인적 네트워크, 가족들의 사회적 지지가 반드시 필요하고 또 그런 의미에서 이번 파티를 개최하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네, 출산에 임박하시거나 또 아이를 낳고 경력이 단절될까 봐 걱정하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 역시나 너무 오래 쉬게 되지 않을까 또 이런 고민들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도 역시 출산을 해보니까 아, 이게 산모의 의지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몸 상태가 일단 나쁘지가 않았고 운동과 마사지나 이런 거를 통해서 빨리 돌아온 편이어서 거의 한두 달 만에 정말 복귀를 할 수 있었는데요. 만약 출산 하면서 이 경력 단절에 대한 고민이 있는 분들은요, 어, 너무 고민을 많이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오히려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또 의지에 따라서 여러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도리 뉴스 정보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